겸손한 서향이 가슴에 번지네. 계절이 몸의 습관을 따라주지 않았기 때문일까? 올 추석은 유난히 피곤했다. 오래 살아온 몸은 찐득한 더위에 허덕이면서도 곧 상큼한 바람이 불어올 날이 멀지 않다는 걸 믿을 수 있어서 견딜만 했다. 그러나 웬걸? 입추 처서 다 지나도록 도저히 가을바람이 균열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지 않은 견고한 더위가 계속되더니 설마 설마 하고 기다리던 추석이 되어도 물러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지칠 대로 지친 몸으로 추석을 맞게 되니 이미 오래전에 체념하고 있던 고향이 지척이건만 갈 수 없는 고장이란 사실까지 그렇게 짜증스러울 수가 없었다. 내가 고향에서 그리워하는 건 무엇일까? 산천인가? 초가지붕의 의좋은 마을인가? 어릴 적 놀던 동무들인가? 순박한 인심인가? 명절만 되면 왜 그런 것들이 바로 지금 여기처럼 선명하게 떠오르면서 그 정다움이 가슴에 스미는 것일까? 허나 그것들은 갈 수 없기에 내 마음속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이지 가 닿는 순간 지워지거나 뭉개질 것이다. 이렇게 짜증을 다스리면서 내가 애장하고 있는 책 중에서 최순우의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기대서서를 꺼내 여기저기 내가 좋아하는 구절들을 읽고 또 읽었다. 짜증이 가라앉으면서 내가 하필 이 나라에 태어났다는 게 기뻤고 갈 수가 없어서 원망스럽기만 하던 고향 땅조차 최순우의 고향이기도 하여 자랑스러웠다. 그가 쓴 무량수전을 자주 꺼내보고 꾸준히 애독하는 까닭은 우리의 고건축을 비롯해서 자기 회화, 공예품 등 한국의 미 전반에 대한 그의 높은 안목에서 배우고 깨우치고 공감하는 기쁨 때문일 것이다. 더 큰 보람은 그의 글을 읽으면 저절로 우러나는 그의 인격을 흠모하게 되는 마음이다.
우리가 미처 발견 못한 미를 먼저 발견한 안목의 소유자들은 자신의 안목에 대한 자긍심 때문에 흔히 과장되거나 선동적인 문장을 쓰는 경우가 많다. 허나 최순우는 그가 발견하고 느낀 한국의 미를 내면 깊숙이 스며들게 한 뒤 비로소 글로 표현해서 읽는 사람에게 그의 것을 번지게 하는 힘이 있다. 연휴가 끝나자마자 성북동 최순우 옛집을 찾았다. 고향 가는 대신 그가 살던 집에 가보고 싶었다. 전에도 마음이 쓸쓸할 때 찾던 집이다. 그동안 변했으면 어쩌나 은근히 걱정되었는데 시민 주도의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의 일환으로 지켜지고 관리되는 그의 옛집은 처음 보았을 때와 다름없이 지조 높은 선비의 모습처럼 단아하고 수수하고 점잖게 주택가 좁은 골목 안에 자리 잡고 있었다. 같이 간 딸이 초행이라서 신기한 듯 여기저기 사진을 찍느라 돌아다니는 동안 나는 안채에서 후원으로 돌아가는 모퉁이 나무 기둥에 오래도록 기대 서 있으면서 바로 이 맛이야 하며 오래된 나무 기둥의 감촉을 즐겼다. 사랑마루 기둥에 기대 대처로 볼일 갔다 돌아오시는 할아버지의 흰 두루마기 자락이 산모룽이에 나타낼 때를 기다리던 유년기로 돌아간 것 같았다. 그때 비둘기 두 마리가 후원에 날아와 구구거렸다. 네가 바로 성북동 비둘기로구나. 무명의 비둘기가 김광섭 시인으로 하여 이름을 얻었다. 돈만 아는 세상, 괴짜 기인들을 만나다. 미쳐야 미친다를 처음 읽고 우리가 흔히 실학자로 부르는 조선시대 지식인들의 내밀한 사생활과 신분을 초월한 우정, 광기와 열정, 요새말로 하면 마니아의 세계에 대해 깊이 매료된 적이 있다. 조선시대에도 이런 때가 있었다니 신선한 충격이었다.
그 후에 나온 같은 저자의 십팔 세기 조선 지식인의 발견을 읽으면서는 이 저자야말로 그 시대를 제멋대로 살다간 긴 괴짜들에게 미쳐서 국내외 멀고 가까운 데를 가리지 않고 발로 쫓아다니면서 시간의 먼지 속에 묻힌 그들의 자취를 찾아내서 온전히 복원해 마침내 이 한 권의 책에 이르렀구나 하며 그의 광기 어린 열정에 공감하게 되었다. 저자는 머릿말을 통해 십여 년간 박지원, 이덕무, 박제가 등에 관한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이전 시기와는 전혀 다른 문화 현상들, 무어라 설명할 수 없는 격정과 열망이 이들 글 저변에 이글거리고 있음을 발견하고 도대체 이 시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시야를 좀 더 넓혀 십팔 세기 문화 전반에 대해 천착해 보아야겠다라고 생각했노라고 이 책을 묶은 동기에 대해 밝히고 있다. 여기서 내가 그가 썼다라고 말하지 않고 묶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 책이 십팔 세기 문화 변동기의 문화 현상을 다룬 열세 편의 논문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저자가 밝혀놓고 있기 때문이다. 논문이라면 이미 학술지나 학계에 발표한 것일 테니 읽기에 어려울 것 같은 선입관을 갖게 되나 그렇지 않다. 그의 전작 미쳐야 미친다와 겹치는 부분도 더러 있지만 더 깊이가 있고 더 넓으며 새롭게 발굴한 자료까지 보탰다. 남이 하는 것을 흉내내거나 평범하게 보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 당시 지식인과 기인, 전문가들의 독창적인 생각, 그들의 수집벽과 정리벽, 기록벽, 꽃처럼 사소한 것에까지 미친 애호벽, 그리고 당시 체제의 검열에 걸린 발랄하고 사실적인 문장 등에서 그는 근대의 에너지를 읽어낸다. 불행하게도 정조의 승하와 동시에 십팔 세기는 막을 내리고 기인들뿐 아니라 독학으로 수학, 기하학, 천체 물리학에 통달하여 천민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높이 등용되었던 천재까지 영락하여 거의 굶어 죽게 되는 비극을 맞는다.
우리는 지금 단군 이래 최고로 잘 살 뿐 아니라 지구상의 많고 많은 나라 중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드는 풍요를 누리고 있다. 그동안 한눈 한 번 안 팔고 오로지 돈만을 신봉해온 결과다. 잘 살건만 한치 앞이 안 보이게 불안하고 답답하고 자꾸만 초라해지는 건 무슨 까닭인가. 선택의 여지 없이 자본주의를 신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의 분단 상황과 무관하지 않을 것이다. 만약 정조시대의 문예 부흥기가 순조롭게 좋은 정치를 만나 근대화를 이루면서 주권을 유지해 왔더라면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는 치욕도 안 겪었을 것이다. 일본의 식민지가 되지 않았으면 나라가 둘로 쪼개지는 일 따위가 일어날 수는 없는 일이었다. 아, 분단만 없었더라면 지금쯤 우리는 얼마나 작지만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 있을 것인가. 과거에다가 만약을 붙여 가정하는 것처럼 부질없는 짓은 없는 줄 아나. 이 돈만 아는 세상을 살기가 하도 편치 못하여 해보는 소리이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밥상이 덜 쓸쓸한 법이지. 좁다란 뒷마당에도 나무가 몇 그루 서 있다. 서향의 식당 창문을 햇볕과 낮은 담장 밖 골목길을 지나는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꼭 거기 있어야 할 나무 같아 이사 올 때도 수종엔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놔둔 나무들이다. 관상용이라기보다는 블라인드 역할을 해주던 나무 중에는 산수유 나무도 있었다. 이른 봄에 제일 먼저 노란 꽃망울을 터뜨렸다. 노랑은 추위에 강한지 노란 복수초가 눈 속에 피고 난 다음이었다.
집집마다 꽃나무가 많은 동네지만 인근에서 산수유는 우리 집에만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보면서 어머, 봄인가 봐. 얼굴이 환해지는 걸 보면 나는 그들에게 행복이라도 베푼 것처럼 으쓱해지곤 했다. 제일 먼저 봄 소식을 전해주고 여름에는 무성한 잎으로 창문을 가려주던 나무가 잎을 떨구고 앙상한 가지만 남으면 나는 창문을 블라인드로 가려버린다. 식당이 내 집 밥상이 거리로 나앉은 것 같은 기분이 싫어서였다. 그러던 어느 날 다음과 같은 문태준의 시가 내게로 날아왔다. 새는 날아오네. 산수유 열매 붉은 둘레에 새는 오늘도 날라와 앉네. 덩그러니 붉은 밥 한 그릇만 있는 추운 식탁에 고두밥을 먹느냐 목이 자주 뒤쪽으로 젖히는 새는. 산수유 노란 꽃도 열매를 맺는다는 건 알았지만 사람이 따먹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 나무를 유실수라고 생각한 일이 없으니 얼마나 미안한가. 새가 즐겨 찾는 나무라는 걸 알고부터는 나는 창문에 블라인드를 거두고 아침 밥상을 차린다. 집에 데리고 있는 대학생 손녀는 거의 아침밥을 안 먹고 학교에 가기 때문에 혼자 먹는 밥상은 쓸쓸하고 덤덤하다. 그래도 꼬박꼬박 챙겨 먹는 것은 장기간 복용하고 있는 혈압약 봉지에 아침 식후 삼십 분으로 돼 있기 때문이다. 단지 약을 먹기 위해 먹는 식사는 처음에는 싫었지만 습관화되니 맛있을 것도 없을 것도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되었다. 문태준의 새도 그 시집 중의 여러 편 중 아무렇지도 않은 시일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아무렇지도 않은 시가 나의 아무렇지도 않은 시간과 만나서 빛을 발하며 나의 하루를 의미 있게 만든다.
요즘 나의 아침상은 새와의 겸상이다. 산수유 붉은 열매를 찾아 날아오는 새들은 참새과일 듯 싶은 작은 새들이다. 떼로 날아오는 새도 있고 혼자 외로이 날아오는 새도 있다. 한 마리도 안 날아오는 날도 많다. 입맛이 없는 날은 새가 날아오길 하염없이 기다릴 적도 있다. 기다릴 사람 없는 밥상보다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밥상이 훨씬 덜 쓸쓸하다. 산수유 붉은 열매를 쪼던 새가 목을 뒤쪽으로 젖히는 순간을 포착하면 나는 진밥을 먹다가도 목이 메어 된장국 한 모금을 떠넣고는 목을 뒤로 젖힌다. 그리고 나를 목매게 하는 건 진밥이 아니라 여태까지 살아온 세월의 덮개, 터무니없이 무거운 돌대가리와 누추하고 육중한 몸으로 감히 창공의 자유를 꿈꾼 헛된 욕망이라는 걸 깨닫는다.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 시가 와서 나의 아무렇지도 않은 시간과 만나니 나 같은 속물도 철학을 하게 만든다. 시의 힘이여 위대하도다.